라리가의 강호 데포르티보. 데포르티보 그들은 9900 시즌 우승, 0001 시즌 준우승, 0102 시즌 준우승, 02 국왕컵 우승. 명가가 호다다다다다다닥 딱딱딱딱딱딱 하고 따닥 떨어졌어. 그래서 데포르티보는 강등 재활치료 전문 호그와트 수석주로 물빠따 자빠따 선임 자빠따 차빠따 차빠따 라리가의 Desprado가 돼봅시다. 항상 함께하는 맥기니스 콜버트씨. 어? 예뻐. <laughs> 웃어서. 어? 이뻐. 혹시 선생님도 자, 오! 반사신경 15, 볼핸들링 15, 페널티 박스 나쁘지 않고 판단, 침착 좀 그렇고 예측. 이 정도면은 1부까지 데려가도 되겠는데? 오! 앞으로 형이라고 불러. 감독님 말고. 오! 좀 살짝 페이크성 능력치긴 하지만 판단 구대기, 침착 구대기, 집중력 구대기. 균형 한 발로 못 서 있어. 양발로 서 있어야 돼 무조건. 대릭 5세대. 오! 오, 멀티 자원. 에네코 보베다. 엑토르 에르난데스. 오, 스파로이스. 좋다, 구만. 오, 브라보. 개 좋아. 호세라라. 뽀비. 오, 압박형 포워드로 쓰면 되겠는데? 우리 후안 로드리게스. 1막, 태클, 헤더. 좋은데? 1막. 오! 야, 얘가 에이스네. 어? 근데 임대를 갔어. 지금 심기가 불편해지기 시작했어. 어? 재정이 마이너스네. 어, 쉣! 1,000만 원?
너 윙이었잖아, 그지? 우리 윙 많아. 나가. 갈란. 관심. 여유 좀 갖고 생각하자. 나가. 규칙. 조별 단계. 두 팀씩 18경기. 합격전 플레이오프. 플레이오프. 아, 그래. 옛날에도 이랬어. 막 이런 게 있었어. 25명이 아니고 22명까지. 뭐야, 필드 선수는 2명. 그러니까 골키퍼 2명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얘기네. 일단 뭐 용병 제한은 없네. 자, 협상 뭐 다 할게요. 다른 세계 이적들. 헥토르, 5세대, 우리 그레네로, 아그보, 보비가 공격수, 아바드가 키퍼, 라라, 인버윙, 곤잘레스. 자, 그래도 우리가 3부 리그 레알 마드리드, 바르샤, 맨시티, 리버풀이야. 가자! 일단 내부 친선 경기부터. 얘는 작살 내야 되는 게 맞다, 우린. 어? 얘네한테 진다. 친선, 어? 어? <laughs> 아, 뭔데? 야, 어? 공식 경기선 잘하자, 얘들아. 서로 안 다치고 하려고 해서 이렇게 한 거지? 괜찮아, 야, 3분 대, 씨. 설마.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패배,
아, 시작이 심상치가 않은데?
패배,
자, 5대0 괜찮아. 지금 1승은 못 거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부임하고?
패배, 패배, 패배.
남미, 어? 친선 경기 지금 우리 1무 몇 패야? <laughs> 연맹컵은 또 뭐야? 오, 잡았어 이걸? 자, 할 수 있어! 세트피스! 우리 3부 리그는 맨시티야. 우리가 3부 리그 바르셀로나고, 우리가 3부 리그 레알 마드리드야. 오케이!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패배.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야이!
승리.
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laughs> 엄청 잘하는데? 응? 야, 우리 홈이다 얘들아. 라라, 호세 라라. 라라 이리 오세요. 10골로도 8천만 원 줄게 대신.
Nope.
아, 내 맘 같지 않네. 가자. 어이, 좋아. 아주 잘하고 있네. 이렇게 한 거야.
승리.
아, 진짜. Oh, shit. 어? 나탄군 자유계약? 돌려봐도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그저 빛. 야, 이건 좀 비싸도 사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못 지켜주는데 딴 건 지켜줄게 내가. 나타나 어서와. 오케이. 조나탄 합류. 자, 일단 3년 계약. 아, 5대3 재계약 성공. Oh, shit. 어? 어? 당장 필요하거든? 하, 언어 광장 보내줄게. 아, 이거밖에 안 돼, 우리가 줄 수 있는 돈이. 후, 자, 이거에 와줘, 그냥. 오케이. 조금 눈탱이 맞은 것 같지만 괜찮아. 어쩔 수 없어. 보너스 90만원.
Nope.
아, 너 후회할 거야, 라마팔라스. Oh, shit.
Nope. 씨. 이 정도는 지금 사와. 아, 인기 선수가 좀 찝찝하긴 한데. 자, 선제한 받아볼게요. 3년에.
Nope.
아, 그냥 살걸, 씨. 씨. 자, 우리가 씹어먹고 있어. 9승 3무로 1등 지금. B조랑 비교해도 봤을 때 우리가 지금 월등히 앞서고 있어. 나타나. 4경기. 자, 우리 라이벌이지만, 우리 찐탱 라이벌은 1부에서 뛰고 있고, 우리는 <laughs> 3부에서 만난 라이벌. 아, 데뷔골. 와, 조나탄. 야, 내가 원톱은 그냥 너 믿고 1부까지 갈 거야. 나타나. 배신하면 안 돼. 자, 지금 여기 보니까 데포르티보 3, 4위전 확보가 떴거든?
전장의 지배자.
12연승, 거기다가 심지어. <laughs> 어쨌든, 자, 난타 시켰어. 이걸로 일단 우리 승격 그 결정전에 올라왔어. 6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단 말이야. 근데 4개만 승격이 돼. 무조건 1등을 해야 된다는 소리 아닌가 그러면? 금가부네. 자, 우승은 우리 차지다. 조나탄! 남들. 그래, 나타나. 네가 그렇게 계속 패스를 주니까 와사. 아이! 왜 이거 뭐야? MVP야? 자, 5번 누군지 모르겠지만 수고했어. 우리 세컨 디비전 일단 우승이다. 이제 이걸로 승격이겠지? 아, 자, 일단 우승. 우리 누만시아 경기가 5월 2일에 왜 있지? 왜 이렇게 뒤에 있지? 불안하게? 자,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경기. 가자. 아그나시오 곤살레스.
자, 어차피 승격은 확정돼 있었던 거니까. 자, 이러고 다음 경기가 생기냐 안 생기냐야. 오케이, 이제 끝인 거야. 끝. 그치? 아, 뭐야. 봐, 뭐가 또 생겼어. 이건 또 뭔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여덟 개면 여덟 개인 즉슨? 아, 이거 2라운드까지 통과해 올라간다는 거 아니야. 와, 씨. 이러면 잘할 필요가 없는 거였네, 여태까지. 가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떨어지면 끝이라는 거 아니야. 그 앞에 얼마나 잘했어도. 좀 빠른데? 이게 넘어지는 거 왜 이렇게 잘해? 라이코가? 연기력이. 나탄이 이제 적응했네, 우리 팀에. 곤잘레스를. <laughs> 바르셀로나 B만 아니면 사실 할만할 것 같거든? Good. 자, 가자. 시아, 라싱, 바르셀로나 B, 데포르티보, 무르시아, 바르셀로나 B, 발렌시아 B, 바르셀로나 B, 함나스틱, 무르시아, 바르셀로나 B만 아니면 돼. 자, 승격할 수 있어. 가져오자. 가자. 진짜 씨. 매치 엔진 한 번만 봐줘. 왜 이렇게 빨라. 네, 잘할게. 엔진아, 안 까불고 잘할게. 라이코 로드리게스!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아, 뭐야. 아, 연장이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임마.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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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라라. 임대의 기적. 라라, 라라. 도비! 조나탄!
아, 승격 힘들었다. 아, 골스 팬들 팀 승격의 환호. 자, 끝!